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목소리를 높여서 주님을 부르는 데에 아깝지 않은 시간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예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 달려가겠습니다. 저 북한 땅을 향해서 한 번 더 기도할 수 있는 삶 되어지기 원합니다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 천 번을 불러도, 천 번을 불러봐도 내 눈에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지신 그 십자가, 모든 물과 피 나의 더러운 죄 씻으셨네. 나를 향한 그 사랑 생명을 내어주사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심을 감사해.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그분 예수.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그분 예수. 우리 시간 기도할 때 우리 저 북한 땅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 북한 땅을 향하여서 저 북한 땅이 열릴 때에 우리가 주님의 복음 들고 산을 넘어가는 그 제자들과 같이 저 북한 땅을 향하여서 저 38선을 넘어서 주님 복음 들고 전진하신 우리가 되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준비하며 그들을 위하여서 날마다 깨어있는 우리가 되어지게 해달라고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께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 북한 땅을 향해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귀히 쓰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세워주시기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나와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기 원합니다. 저 북한 땅을 향하여 아버지 준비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복음 들고 그 땅을 건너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복음 들고 아버지 하나님 나가기 원합니다. 저 38선을 넘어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복음 들고 주님의 말씀을 들고 아버지 하나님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신전하게 하여 주시고 저 북한 땅에 아버지 하나님 이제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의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 성만함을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창신 모든 식구들이 아버지 하나님 저 땅을 향하여서 날마다 기도하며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 북한의 정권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저 사회주의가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향하여서 기도하는 사람들 되어주게 하여 주시고 저 북한 땅을 향해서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 되어주게 하여 주시기 원하오니 아버지는 우리의 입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주님 성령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여 주님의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기도를 더하여 주셔서 저 북한 땅을 향하여서 항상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항상 기도하게 하여 주시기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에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남한 땅에 27,800여 명이 탈북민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만여 명의 탈북민들이 태국 땅에서, 필리핀에서, 몽골에서 이 한국 땅을 밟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신천지로 빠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교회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들이 만민중앙교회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들에게 올바른 신앙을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주기 원합니다. 우리 시간 기도할 때에 그들을 위해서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그들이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그들이 이 땅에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에게 온전히 깨닫게 해달라고 시간 아버지 하나님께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27,000여 명의 아버지 하나님 탈북자들이 주님을 향하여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아버지 하나님 온전한 말씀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온전히 주님 안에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천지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만민중앙교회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양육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올바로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그들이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님 안에서 서게 하여 주시기 원하오니 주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 탈북민들이 주님 앞에 온전히 서게 하여 주시고 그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아버지 원하는 것이 아버지 자유 땅에서 아버지의 자유롭게 하나님을 부르짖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복되는지 그들이 알지 못합니다. 그들이 깨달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주님 품 안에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 깨어있게 하여 주시기 원하오니 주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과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능력으로 그들을 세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원하오니 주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역사하여 주시고 그들을 향하여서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 되어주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깨어있어 그들을 오늘 바로 주님의 말씀으로 저희간에 주님의 말씀을 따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가지 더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중국 땅에 3만여 명의 탈북 고아들이 있습니다. 그 어머니들이 인신매매를 당하고 중국 한족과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그 어머니는 생계를 위해서 돈을 벌다 북한 땅으로 북송이 된 후에 생계를 알지 못하는 아이들이 3만여 명이 있습니다. 비공개로는 6만여 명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지금 그 아이들이 범죄에 악용되고 있습니다. 그 아이들이 장기 밀매에 이용되고 있습니다. 피어 보이지도 못한 그 나이에 장기를 적출당해서 어디서 죽은 줄도 그 시체 또한 찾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그들이 마약을 운반하다 중국 공안에 잡혀서 무참히 죽임을 당해도 법적으로 아무 해가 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하나로 드림에서는 그 아이들을 찾아서 주님의 품으로 인도하기를 원하며 그 프로젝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우리 시간 기도할 때에 그 아이들을 위해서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그 3만여 명이나 되는, 6만여 명이나 되는 그 아이들이 하나님 아무런 해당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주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부모가 없어서 그 중국 땅을 헤매고 있는 그 아이들이 이제는 하나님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제 아버지께 간절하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저 중국 땅에서 그의 어머니의 생사를 알지 못하고 그의 아버지들에게 버림받아 그 땅에서 어찌할 바 모르고 아버지 하나님 돌아다니며 그 아이들의 장기가 적출되고 그 아이들이 중국 공안에 의해서 아버지 하나님 맞아 죽고 총살을 당해도 아무런 해를 당하지 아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그들을 찾기 원합니다. 그들의 아버지 하나님 그 어린 영혼들 아버지 주님 품 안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그들이 어떠한 해도 당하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함께해 주시옵소서. 그들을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아이들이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그 아이들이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오로지 주님 안에서 아버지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이 예수요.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진짜 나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사랑하신 그분이 예수요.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1000번을 불러도 10,000번을 불러도 부족함 없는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님의 사랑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북한 땅에서 주님을 부르주고 싶어도 부르지 못하는 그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 중국 땅에서 부모를 잃고 어찌할 바 몰라 울고 있는 그 아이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온전하게 선교하기 원합니다. 온전하게 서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감화교통하심이 여기 모여있는 우리 사랑하는 찬심 모든 식구들 머리머리 위에와 찬양하우스와 이곳에 모여있는 주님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